안녕하세요. 지극히 사적인 책 읽기의 똑서입니다. 지금 제가 새벽에 이 영상을 찍고 있어요. 갑자기 생각이 나서 찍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찍고 있어요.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싯다르타 계속 할게요. 싯다르타, 딸이 그려준 싯다르타입니다. 진짜 잘 그렸죠? <laughs> 싯다르타는 깨달았어요. 진리는 가르칠 수 없다. 지혜는 가르칠 수 없다. 진리는 깨닫는 것이다. 이걸 깨달았어요. 예전에는 금기시했던 거, 피해야 했던 거, 쳐다보면 안 됐던 것들을 이제 바라보고 그 속으로 들어가서 몸소 체험을 해보려고 합니다. 숲속에서 나와서 도시로 가는 과정에 싯다르타의 보는 눈이 달라지는 부분이 있어요. 예전에도 항상 있었던 것들, 시냇물, 우리가 먹는 바나나, 나무, 원숭이들, 호수, 이런 것들을 보면서 예전에 봤던 자기의 눈이 달라진 거를 알게 돼요. 이 세상이 너무나 아름다워요. 너무나 아름답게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런 눈이 또 한 번 뒤에 가면은 나오거든요. 싯다르타가 죽으려고 강물에 뛰어들려고 하는 부분이 있어요. 그때도 이렇게 항상 봐왔던 강물이 아름답게 느껴지는 순간이 오거든요. 항상 보아왔던 게 갑자기 아름답게 느껴지는 것. 그건 내 눈이 달라졌다는 거잖아요. 예전에 항상 봐왔던 나의 일상들이, 내 주변에 있는 풍경들이 아름답게 보이기 시작합니다. 저도 이거를 경험했던 적이 있는데요. 하늘을 봐도 하늘이 너무 아름답고 물기를 머금고 있는 나뭇잎도 너무나 아름다워 보이고요. 풀벌레 소리도 청아하고 맑고 이게 자연이 준 선물이구나 라는 생각을 한 적이 있어요. 그때 제 상태는 뭔지 모르지만 약간 열려있다라는 느낌을 받았거든요. 우리도 살아가면서 이런 느낌들을 받잖아요. 이런 느낌이 바로 나의 내면과 나의 현재의식이 연결되었을 때 느낄 수 있는 느낌인 것 같아요. 그런 깨달음 상태에서 보는 세상은 참 아름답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싯다르타는 사문 생활을 나오기 전에 아트만의 경지, 해탈의 경지에 이르기 위해 지나친 구두 행위를 하죠. 그래서 속세 생활, 인간들이 사는 세상을 썩었다, 부패했다. 저기는 비천한 사람, 나보다 하등한 생물이 사는 곳이라는 관념이 있었어요. 그런데 자기가 사문생활, 바라문의 생활을 하면서 느꼈던 거는 가르침으로는 내가 진리를 얻을 수 없다 였어요. 사문생활 직전까지 싯다르타가 있던 마음의 상태는 내면의 목소리만 들으려고 애썼던 시기거든요. 그런데 이제 깨달음의 상태에서는 아, 나의 현재의식에 집중하자라는 결론을 내려요. 왜냐하면 경험을 하기 위해서, 몸소 체험을 통한 진리를 깨닫기 위해서. 그래서 싯다르타가 깨닫고 나서 인간들이 사는 세상으로 내려와서 한 첫 번째 행동은 바로 여자를 찾아가는 일이었습니다. 숲속을 나와 도시로 왔지요. 그때 무척이나 아름다운 여인을 봅니다. 화사하고 고운 얼굴, 영리한 두 눈의 눈빛, 야릇한 향내를 풍기는 입김, 아름다운 여인의 미소. 이런 여인의 모습을 보고 싯다르타의 가슴은 두근두근 두근두근 하고 쿵쿵 쿵쾅쿵쾅 하고 뜁니다. 그 여인은 기생 카말라였습니다. 이제 싯다르타에게 하나의 목표물이 생긴 겁니다. 카말라, 나의 스승이 되어주오. 나의 친구가 되어주오. 그랬더니 카말라가 이렇게 비웃습니다. 사문이여, 치부 가리개마저 갈기갈기 찢어진 차림으로 나를 찾아온 당신, 어이가 없군요. 최소한 나를 찾아오려면 아름다운 옷, 세련된 신발, 머리카락에서 좋은 향내가 나고 지갑에는 돈을 두둑히 넣어가지고 오셔야지요. 싯다르타가 묻습니다. 카멜라, 어떻게 하면 당신이 말하는 그 아름다운 옷, 예쁜 신발, 지갑에 두둑한 돈을 얻을 수 있어? 그랬더니 카멜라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당신이 배운 일을 하셔야죠. 그 대가로 돈과 신발과 옷을 얻도록 해야죠. 당신이 할 수 있는 일은 도대체 뭐지요? 그랬더니 싯다르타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는 사색할 줄 아오. 나는 기다릴 줄 아오. 나는 단식할 줄 아오.
싯다르타는 이 세 가지를 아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세 가지 기억해 주세요. 사색할 줄 아오, 기다릴 줄 아오, 단식할 줄 아오. 그거밖에 할 줄 아는 게 없나요? 라고 카멜라가 물었습니다. 나중에 얘기하다가 싯다르타가 자기가 글을 읽고 글을 쓸 줄 안다고 얘기를 해요. 그랬더니 카멜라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런 능력이 없어요. 그렇다면 당신은 아주 좋은 능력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걸 돈 버는 데 써먹을 수 있겠어요. 처음에 도시로 나와서 카멜라라는 여성을 만나고 이 여성이 싯다르타에게 방향을 알려줍니다. 이 인간의 삶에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그리고 싯다르타가 카멜라에게 멋진 시를 지어줘요. 그 시를 듣고 너무나 마음에 들어서 손뼉을 치며 좋아라 합니다. 그 시를 한번 들려드릴까요? 싯다르타가 카멜라에게 바치는 시입니다. 녹음이 우거진 정원에 아름다운 카멜라가 들어섰고 그 정원 입구에 갈색으로 그을린 사문이 서 있었네. 연꽃 같은 그녀를 보았을 때 그가 꾸벅 몸을 숙여 절하자 미소 지으며 카멜라 답례하였네. 신들에게 자신을 바치느니 그 젊은이 생각하였지. 차라리 아름다운 카멜라에게 자신을 바치는 편이 차라리 더 나으리. 싯다르타의 마음이 보이죠? 신들에게 자신을 바치느니 아름다운 카멜라에게 자신을 바치겠다. 네, 이 마음으로 바로 인간 세상을 살기 시작합니다. 이 시가 마음에 들었던 카멜라는 답례로 싯다르타에게 입맞춤을 해줍니다. 연인과 여인과 단 한 번도 입맞춤을 해본 적이 없었던 싯다르타는 그 입맞춤에 아주 놀랍니다. 그리고 이렇게 생각하지요. 그동안 배웠던 지식보다 앞으로 놓여있는 지식과 배울 만한 가치가 있는 무수한 것들이 내 앞에 펼쳐질 것이다. 입맞춤, 여인과의 사랑, 쾌락 이런 거에서 벌써 싯다르타의 흥분, 쾌감이 느껴지죠. 네, 이제 싯다르타가 드디어 인간 세상에서 인간만이 맛볼 수 있는 그 세계로 발을 들여놨습니다. 카멜라는 싯다르타에게 일자리를 소개해줍니다. 바로 아주 부자인 상인 카마스와미입니다.
카마스와미는 싯다르타를 면접 봅니다. 그때 카멜라와 마찬가지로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당신이 할 수 있는 건 도대체 무엇이요? 그러자 싯다르타는 카멜라에게 얘기했던 것과 똑같이 얘기합니다. 저는 사색할 줄 압니다. 저는 기다릴 줄 압니다. 저는 단식할 줄 압니다. 아니, 그게 무슨 쓸모가 있소? 그게 무엇에 좋지요? 예컨대 단식 같은 거 말이요. 라고 상인 카마스와미가 물었습니다. 그러자 싯다르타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단식은 먹을 것이 떨어졌을 때 인간이 할 수 있는 가장 현명한 방법이지요. 예컨대 싯다르타가 단식하는 법을 배우지 않았다면 당신한테서 아니면 다른 데서라도 오늘 당장 아무 일자리건 얻지 않으면 안 되었을 겁니다. 배가 고파 그렇게 하지 않을 수 없을 테니까요. 그렇지만 나 싯다르타는 이렇게 태연하게 기다릴 수 있으며 초조해하지도 않고 곤궁해하지도 않으며 설령 굶주림에 오래 시달릴지라도 웃어 넘길 수 있습니다. 나으리 단식이란 그런데 좋은 것입니다. 라고 말을 합니다. 네, 이 단식하는 게 지금 이렇게 흘러가듯이 나와 있지만 나중에 보면 굉장히 중요해요. 우리가 단식, 기다림, 사색 이 세 가지 명심하고 읽어나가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카마스와미는 싯다르타에게 두루마리 하나를 가져와서 그것을 읽어보라고 해요. 그래서 싯다르타는 두루마리에 있는 그 내용을 낭독하기 시작하죠. 그리고 카마스와미는 아주 흡족해해요. 그리고 한번 종이에 나를 위해 몇 자 써보라고 해요. 그리고 싯다르타는 종이에 글을 써서 다시 카마스와미에게 되돌려줍니다. 그 내용을 읽어보더니 당신은 정말 훌륭하게 글을 쓸 수 있는 능력이 있군요 하면서 칭찬해요. 바로 싯다르타가 면접에 통과한 거예요. 일자리가 생겼어요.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싯다르타는 이제 돈을 벌 수 있잖아요. 바로 카밀라를 찾아갑니다. 좋은 옷을 입고 예쁜 신발을 신고 머리카락에서 좋은 냄새가 나는 향유를 바르고 그리고 지갑에 두둑히 돈을 넣어서 카밀라한테 가지요. 네, 싯다르타는 카밀라를 만나러 갑니다. 내면의 완성만이 옳다고 여겼던 구도자의 삶에서 싯다르타는 이것은 아니다라며 속세의 삶으로 뛰쳐나왔습니다. 싯다르타의 속세의 삶, 왠지 그가 생각했던 대로 일이 착착 풀리는 것 같죠? 네, 싯다르타는 지금 아주 기분 좋은 상태입니다. 그렇죠? 이렇게 활짝 마음속에서 웃고 있을 것 같아요. 과연 그가 원했던 대로 몸소 체험하며 진리를 깨달아 갈까요? 어떻게 펼쳐질지 3편에서 만나요. 네, 여기까지 들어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초보 유튜브로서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된답니다. 감사합니다.